아, 저 마스터 됐어요. 저 이제 지금 이천오백 점이에요, 이제.
저 그런 거 몰라요.
이천팔백칠십 점까지 갔는데. 아니야, 저 그랜드마스터, 뭐, 아예, 그 그랜드마스터, 그, 넌 아니었나봐요. 마스터예요, 저는. 오늘 내일 끝나 돌아갈게. 아, 먼저 하고 있어.
얼마나 남았어? 뭐 돌리라고?
감자, 감자, 왕.
저 돌리래요, 돌리래요, 완판. 네. 레전드네. 민지, 너거 클랜, 클랜, 클랜에 보고 싶어, 다 돼가.
응?
어, 언제 나 끝나, 끝나, 끝나.
어?
금방 아파했어.
끝나. 보여? 언제 보여? 삼백 점 되고.
음.
음.
지렸다, 지렸어.
아, 저 아이디 바꿔야 되잖아.
뭐야, 이거 바꿔야 돼?
저 신노야, 저거.
민지, 나 렙업함.
스나가 칠십 퍼센트네?
나 렙업했다고.
무슨 레벨?
본캐 렙업했다고.
축축.
아, 저 아이디 뭐였지? 이거다.
저거 봐봐. 클랜 로그아웃 목록에 봐봐. 진농이 위에.
오. 가오 넘치노? 굉장하네?
응?
요새 밀고 있어. 굉장하다. 반응 중. 이게 누가 쓰냐에 따라 달라져요. 뭘 모르시네.
아, 너도 부캐 하나 새로 팔까?
쟤 두 개나 있잖아.
어? 아니, 내가 에스피 받아도 네가 쓰잖아.
야, 어떻게 그게 내가 쓰는 거냐? 같이 쓰는 거지?
그냥 쓸게, 지금.
아!
영구자 합성 한 번만.
아, 맞다. 어디 못 쓰잖아, 씨발.
뭐 해본다? 되나, 안 되나?
음. 음!
아니, 어차피 안 된다며.
아, 싫어!
뭐야, 영구자 탄창 없네? 프리미엄 탄창 여섯 개 합성해야겠다.
미안해. 언제나 미안해.
야, 근데 캐리 깠다는 게 뭔 소리야?
아, 니은, 니은.
또 의심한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 본캐 레벨업도 못하고 있네, 씨발. 몰라요?
민지, 너 샷건 들고 있어서 얘는 안 해주잖아. 총 바꾸셈, 빨리.
아, 바꿀 시간이 좋아, 바꾸지!
아니, 퀸 무기 교체 있잖아.
여기야? 존나 세 보이는데? 네. 우와. 저희 병원 물 맛집이에요. 네. 존나 달아요, 물이.
메타 잘하는데? 어? 한 명이 너무 잘하는데요?
아, 보이르?
킬드 제일 쓰레기인 제 걸로 돌려볼게요. 네. 어? 그거 아닌데? 제가 찐인데? <laughs>
구결 좀.
몇 레벨 이겼다. 몇 레벨 이겼다.
목표물을 파괴하고 무사히 귀환하라. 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
신발까지 그 시도봐, 시도봐!
필! 서든 개, 그지게임 필! 개 아프.
자, 나 전진, 전진들의 컨디에 쇼, 아, 쇼 하나 나왔다.
아, 그런데. 아니, 야.
쇼도 하나 더, 스나. 외곽 쪽. 외곽 쪽, 스나 피일이야.
아니, 야.
저 새끼 필!
피일 둘이라는데, 그러면? 쇼나필 피일이라고?
개필! 개필! 어, 나이스.
알았어, 컨디. 컨디면은 그냥 가도 되겠는데?
어? 어디 갔어? 어, 어, 이런 소리 모르잖아.
왜? 어? 어?
엥?
에?
도란단.
응, 안 돼, 꺼져. 불법 프로그램 신고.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이 씨발, 게임 안 할란다, 이 씨발, 랭크도 안 할 거야.
아, 선생님!
예? 쇼스나 클리어.
예, 샷?
벌써 맞았, 맞았, 맞았죠?
예, 아, 슛 있어. 나도 샷건 된다, 개새끼.
<laughs>
어디 갔어?
수철이 폭 맞았다.
컨디 클리어, 캔디.
스나필, 스나필. 초전진 폭 스나가 맞았어.
야, 대학부. 나 수술 못 간다.
직구 하나 더.
녹디.
이렇게 피, 뭐야, 와우.
이거 스나필 살았다.
쇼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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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둘 다 필.
쇼피 이.
컨디. 컨디?
나 진짜 권총 두 벌로 두 번 잡을 수 있어. 어, 야, 오른쪽이야.
나 피 이 남았어.
아우, 큰일 뻔했어. 채팅으로.
몰랐어.
너 방금 언제 너 도발하기 사운드 내 스피커로 나왔어.
응.
<laughs> 존나 놀래가지고 껐어.
쇼도바 둘. 대학고, 대학고, 대학고.
아, 대학교. 아, 얘네 왜 이렇게, 이거.
응, 쇼딘. 오른쪽인데?
아, 뭔 사십이야.
어머야.
어, 어서, 어서.
날갈, 날갈.
이거 뭐.
뽀뽀뽀.
<laughs>
아.
머리 피 삼십. 쇼도바 피.
아, 나 라면 시켜야 되는데, 빵이랑?
저기야.
네?
아, 니은, 니은.
아, 설계야? 아. 아, 숏다운.
머리. 뭐야?
아,
어, 어서.
나 다운!
아, 이거 폭으로 와.
쇼다폭인 줄.
이 샷건인데? 어?
아!
아!
아, 뭐 하는 거야!
내 아이디 아니잖아.
아, 씨발, 인성보소. 나 개그.
이럴 때?
대결 하자마자 바로 투수나야.
아니, 대가리. 짤폭 한 번만, 짤폭 한 번만, 짤폭 한 번만, 짤폭 한 번만. 아, 녹디구나, 씨발 새끼야!
민진이 말투 더 줄여야겠다. 잠깐만.
엥.
정말 나오는 거 없음.
아, 민지님 저한테 이제, 일, 어, 그, 아, 몰라요.
에이.
머리 푹 조심.
뭐야, 뭐야, 이, 이분 건시하는데, 혼자서?
빠졌다, 사운드고.
다운 삼 초 전, 아.
헐
설대, 난 롱폭이야, 이건.
예상.
이야.
감자, 감자, 왕, 감자.
뭔지 말해봐.
말.
아, 됐다. 이, 롱포, 롱포 길게, 완전 길게. 딱이야, 당연히. 아, 야, 야, 나 죽는다, 나, 나 죽는다.
전진 라플. 피 이십.
아이고.
뭐야, 녹인가? 스나 반샷.
기다려.
어, 야, 둘 다 필, 둘 다 필. 야, 한 발로 두 명 잡기 가능.
톡톡톡 쏴, 톡톡톡 쏴, 톡톡톡 쏴, 톡톡톡톡. 톡톡톡톡톡톡. 쏴봐, 톡톡톡. 아이고. 톡톡톡. 톡톡톡톡. 톡톡톡 톡톡톡. 네, 더 줄여야겠다. 어, 겨우 줄여야 돼. 사과, 톡톡톡. 아, 경, 경매였어요?
마우스 들고 경련했어요, 지금 방금! 소리를 지르는 게 문제가 아니라고, 비켜, 이 양심 새끼들아!
아, 야, 야, 저거 두 대, 아유, 씨발, 존나 안 죽네. 저는 개그지 게임 피해 오십. 아, 헌디 다운, 개새끼 저거, 뒤져그냥.
지금.
머리 녹이. 머리 녹이.
하나, 둘, 셋, 빠헤이.
어, 라플까지.
아.
날갈?
녹두상 세대, 아, 녹두상 세대.
빠졌다.
대가리, 대가리,
사우도.
아,
대가리.
사우도 라플 같은데?
피해 다운. 민지님 라페 피 오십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피 오십 다운 뭐야.
뭐야?
어, 야, 민지 너 턴 존나 빨라.
니은.
아, 아, 손이.
야, 쇼도바, 쇼도바, 쇼도바.
농포.
나 다운.
쏘다. 대박. 아.
아, 몰라, 정말 연다.
스나 컨디 갔어. 스나 컨디 갔어.
다운.
컨디 나.
아, 네, 얘도, 얘도 다운. 아, 이 새끼 어디 갔어? 현목이, 현목이, 현목이.
어?
우와. 님, 건지 고수? 와, 개잘하시네.
<laughs>
굉장하네.
아, 진짜, 진짜, 명제죠. 명제죠.
와샤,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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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라리.
<laughs>
<laughs>
야, 몸포 이거, 몸, 형, 아, 나, 씨발, 피해 딱이래.
쉽게 줄게.
전진라플의 녹디 스나.
나 왜 피일이냐?
맞다. 아이고.
아, 아빠.
와, 이거 뭐야?
서브.
와, 이거 뭐야, 이거?
뭔지 나 스나맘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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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필, 나 필, 나 필, 나 필. 아, 씨발.
쓰리깡, 쓰리깡, 사오도, 아, 쇼카자, 민지 쇼카자, 쇼카자, 쇼카자. 자, 이게 대가리? 아, 피 십오.
아, 스나만 줬어도.
권총아, 나 피 십오다?
아, 개 못하네, 진짜.
<laughs>
나 이거 아니잖아.
이게, 목 안 아파요?
아, 소드 막히면 목구멍이 존나 아파요.
<laughs> 목 근육이 존나 아파요?
네.
어, 할 말이 없네.
히히.
아, 이번 라운드 끝나고 나갔다 와야겠다. 창모드로 게임하고 반복시켜야지. 씨발.
일단 대가리 두 명 따고.
오케이, 여기 박 다운 삼 초 전 다운. 어, 나 다운, 나 씨발, 놈들.
아씨.
나이스. 폭 맞았다, 두 명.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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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든 그 새끼 피 오십. 험.
신포.
템포. 아, 어, 되게, 아, 킴, 아, 킴보 쏘는 거 되게 멋있다. 왜? 얘 피해 존나 많아요.
돌려.
피랑 다운에 피랑 더 있어, 뭔지. 피, 얘 피일일걸?
이십칠.
나 샷건 들어야지.
어, 어, 잠시만요. 저 아킴 한번 주실 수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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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미거래, 미거래, 미거래. 누구 훔쳤는지 모름. 미거래, 오케이, 오케이, 미거래. 이거 홀로그램 다섯 개 있는데? 갔다 옴? 아, 아, 저는 쓰는 거 아니라고 방금 누가 말해준 것 같아요. 어?
아, 레알 이제 땀.
너 언제 나 이렇게 됐어, 서든. <laughs> 너 이렇게, 이렇게밖에 안 되는데, 게임이? 아, 좆됐다. 님께서 화면 이렇게, 화면 이렇게 됨.
친구들 프로 그러면
참고, 아, 일단 이, 이, 이번 라운드 해야 돼. <laughs> 지금 뭐야? 아, 빨리 죽고 나갔다 해.
소든 개피, 게임 개피. 반피 둘?
초딩포.
대각셋.
다, 다, 다시 나갔다 와야겠다.
나 스나야 죽으면 안 돼?
뭐? 야, 움직이면서 쏘는 거 아니야.
보여줘, 보여줘. 아! 아! 씨발, 니가 말 걸어서!
엥?
어, 나 잠깐만. 좆됐다. 먼저 나 이렇게 해야 돼, 무조건.
왼벽 둘.
<laughs> 아, 잠시만, 님들, 저 카톡 보는 거 보세요.
아, 이거 솔직히 국뽕하면, 국뽕하면 이겼다. 아, 그럴까?
잠시만요, 제, 제 한번 봐요. 제가, 제가 카톡 보는 거 봐, 단톡방에. 저 게임 뭐, 아, 까비. 아, 이 게임 이렇게 해야 돼. 미쳤어. 왜 이래. 아, 씨발. 아, 좆됐다.
대각둘. 왼벽 라플 삼 피. 피 이십. 라플 피 이십. 대각둘.
얘 어디?
어, 호리꼬. 왼쪽 피 오십.
아, 총.
빠졌다. 완배.
오, 이렇게 했다, 이걸로. 아니. 아, 이거 좀 대접해야 돼.
민지 너 통 개빨라.
알아, 쇼스 나가는 중.
아, 너 스나야?
어.
헐.
아까 죽은 거 아니었어?
뭔 소리야? 아, 천 놓쳤다!
어.
정말 쐈다.
아, 총 한 번만 바꿔줘. 총!
아, 대각스나.
너 어차피 곧 뒤질 거니까 내가 총 주워간다.
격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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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격자. 아, 격자, 격자.
어?
아, 존나 못하네, 진짜.
아, 총 달라고.
아, 미리 말을 하지 그랬어.
아까 <laughs> 세 번 말했어, 지금까지.
아, 그래?
아, 씨, 아니, 써준 화면이 한 삼분의 일이 안 보여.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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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됐다. 아, 이따가 카톡 꼭 보세요. 단톡방에 올린 거. 저 이런 게임 하고 있어요, 지금. 아.
네, 일단 매칭.
아, 삼,
좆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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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다.
유언, 씨발.
오픈할 거면은,
패스 하나 했다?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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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 발로만 안 돼. 알가고 싶은데. 어, 왔다. 어, 뭐야, 우리. 어,
뭐야, 나 킬 안 보여. 어떻게 된 거야?
삼 킬 딸려.
아, 씨, 기방하겠네. 아.
얘 제접해야 돼서 안 돼, 근데.
아, 채팅방. 그리포.
기억자 하나. 짝방은 기억자, 짝방은 기억자.
아, 나와.
아?
이거 뭐야?
기억자 피일이다. 민지 곧 죽어요. 기억자 하나. 정면 하나.
아이고, 씨발.
둘 다, 둘 다 필.
아이고.
둘 다 합쳐서 피 오십 안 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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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 뭔, 권총 왜 이래, 이거?
뭐야?
응. <laughs>
아니, 이거 어떻게 말하는, 아.
그래서 게임 중간에 해상도 바꾸면 안 돼. 성모드나.
제가.
연마.
아, 연막, 씨발.
왜?
진짜 안 본다, 나.
속 하나.
어, 잠깐만요. 저, 저, 바탕화면 형도 바꿔볼게요. 아, 바탕화면 형도 못 바꿔, 지금.
격자.
아.
아, 야, 안 써도 돼, 민지. 우리 필 달려.
응.
정면 하나. 한 박?
안 감, 안 감. 저 절대 안 감.
나, 제가. 짝방.
이제, 이제 완전 매치, 뭔지?
이걸 이기노. <laughs>
우리 이기고 있어, 우리? 아,
야, 빨리, 야, 아, 자살하면 지네. 빨리 시샘. <laughs> 어, 야, 쇼답 사운드.
힐링 게임이구나.
아, 뭐야. 어, 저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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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런,
머리 다운. 쇼답 다운.
피하다, 피, 피, 오십이.
이걸 이기노.
어.
아, 잠깐만, 빼지 말아보세요, 빼지 말아보세요. 독발해야 됨, 독발해야 됨.
<laughs>
아, 아, 근데 진짜 딴 게임 해야 되나?
나 스나로 더블 킬 했는데 왜 아무도 몰라?
나이스.
휴! 나 얘 스나만 함.
안 돼, 교바야.
뭐가 오버야?
나 엠 십육 등. 내 아이디 아니니까.
오버야!
방, 방금 네 소리가 그랬어.
아, 이거, 어, 어, 아, 아, 이거 바탕하면 어떻게 가, 원진 이거?
바탕화면 어떻게 하냐니?
아, 이거 때문에 해상을 못해.
그거, 알텍. 그거, 작업 관리자 깨봐, 작업 관리자. 저거, 캔, 아, 캔, 저거 뭐야. 피, 뭐야.